소 한 마리 앞세워 밭을 갈고 땀 흘리며 흙을 일구던 옛 시절. 소가 없으면 어떡하냐고요? 사람들이 앞에서 끌고 뒤에서 밭을 갈았다는 사실 믿기시나요? 그리고 저 농사도구 이름 아시는 분 계실까요? 바로 입니다. 지금처럼 최첨단 기계 그런 거 당연히 없었고요. 그저 손으로 땀으로 한 해 풍년을 꿈꾸던 시절입니다. 라떼는 말이야, 농사 어떻게 졌는지 알아? 옛날부터 농사는 말이죠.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꽃이 피네, 가을이면 풍년되고 겨울이면 행복하네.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죠? 그렇습니다. 바로 이 유명한 노래처럼 우리 삶과 늘 함께 해온 원주의 농업 이야기, 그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때는 바야흐로 1950년대 한국 전쟁 직후 원주는 다 무너진 논밭부터 살려내는 게 가장 시급했습니다. 저 때는 소가 집안의 큰 재산, 소만 있으면 농사 걱정 없었던 저 시절. 벼, 보리, 옥수수, 콩, 감자, 집집마다 씨앗을 아껴 심고 식량 자급, 이게 목표였습니다. 1962년 원주의 새로운 농업 신문물 경운기가 등장합니다. 뭐야, 소 없이 밭을 갈어? 그때 빅 뉴스, 동네방네 구경나고 눈을 뗄 수가 없었겠죠. 아니 근데 경운기가 저는 이렇게 빨리 들어온 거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 <laughs> 어쨌든 경운기의 등장은 원주 농업의 첫 번째 혁명. 왜냐고요? 그전엔 소나 사람 손으로 땅을 갈았는데 경운기 한 대로 일의 속도가 몇 배는 빨라졌거든요. 이 무렵부터 사과, 배, 복숭아 같은 과수 재배도 슬슬 시작됐다고 합니다. 아, 이때 원주 역사에 아주 중요한 일도 벌어졌는데요. 1964년 흑토자가 세 번 겹쳐지는 11월 11일 오전 11시 전국 최초의 농업인의 날이 원성군 농민회관에서 시작된 겁니다. 사람은 흙에서 태어나 흙으로 돌아간다. 삼토사상을 바탕으로 한 첫 번째 행사였는데요. 야, 원주 대단합니다. 1980년대 들어서는 원주 농업을 뒤흔드는 대사건, 바로 비닐하우스 시대가 열립니다. 일명 백색혁명인데요. 겨울에도 상추, 딸기, 오이가 열리는 세상. 원주 사람들 깜짝 놀랐습니다. 이때부터 쌀 농사에만 머물지 않고 소득작물, 특용작물, 과수재배가 본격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994년 5월 1일 새벽 4시 원주천 둔치에서 작은 장터가 처음 열렸는데요. 농민들이 직접 키운 채소와 과일을 소비자에게 바로 판매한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원주 농업인 새벽시장의 시초입니다. 지금은 무려 13개 읍면동 245개 농가가 참여하는 원주의 대표 명물 장터가 됐는데요. 하루 평균 1,600명, 연간 40만 명이 찾는 최고의 인기 코스이자 우리 지역 농업을 대표하는 랜드마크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2000년대에 들어서 원주 농업엔 또 한 번의 큰 변화가 다시 찾아옵니다. 이름하여 브랜드 혁명. 먼저 맛 좋고 윤기 잘잘 흐르는 토토미 원주쌀. 토토미, 좋은 흙에서 자란 원주쌀이라는 뜻인데요. 2003년에는 원주시 복숭아 연합사업단이 탄생하면서 치악산 복숭아 브랜드가 출시됩니다. 2010년에는요, 전국 최초로 지리적 표시 등록까지 성공. 원주 치악산 복숭아 이제 전국구 스타가 됐습니다. 여기에 치악산 배, 치악산 사과, 조원 밤고구마, 찰옥수수, 치악산 한우, 그리고 치악산 다래까지 원주 농산물이 대표 브랜드로 거듭나면서 관련 축제도 활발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많이들 찾고 계시죠? 요때 안 사면 손해. 원주 농업은 이제 스마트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 스마트팜 기술로 온도, 습도 자동 제어 가능하고요. 날아다니는 드론으로 논밭에 농약을 뿌리기도 하는데요. 첨단 장비가 활발하게 사용되면서 그야말로 데이터 기반 농업 시대가 열렸습니다. 한마디로 원주 농산물 전국에서 잘나가는 시대. 1950년대부터 지금까지 어느덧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람들의 삶도 달라졌고 풍경도 달라졌지만 단 한 가지 변하지 않은 게 있는데요. 바로 흙을 사랑하는 마음과 농업인의 자부심입니다. 1964년 당시 원성군에서 시작된 농업인의 날은 원주시가 1980년대부터 정부의 건의에 1996년엔 국가기념일로 제정됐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5년 농업인의 날 국가기념식이 바로 여기 원주에서 열립니다. 오는 11월 11일 전국의 농업인이 원주로 다 모이는 건데요. 농업인의 날 최초 출발점이었던 원주에서 지난 시간을 기억하고 앞으로의 미래를 함께 열어갑니다. 와우! 11월 11일 11시 우리 원주에서 만나요. 꼭이요. 약속!